네, 안녕하세요. 올라주식입니다. 주말들 잘 쉬고 계시죠? 어, 오늘은 목요일이랑 금요일날 어, 매매했던 거 어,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왜 그 자리에서 샀고 왜 그 자리에서 팔았는지, 그리고 어, 다음 주에 조금 눈, 눈여겨볼 종목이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어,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십구 일날 어, 매매 일지를 보면은 에스씨디 어, 삼 점 오오 퍼센트 수익, 그 다음에 애경유화 그다음에 일 점 칠육 퍼센트 어, 수익 받습니다. 에스씨디, 아, 일단 애경유화부터 보죠. 어, 평균 단가 구천육백칠십 원이죠. 구천육백칠십 원이면은 예, 딱 여기네요. 여기. 어, 아마 제 기억으로는 요 봉에 샀어요. 요 봉에서. 요 봉에서 사서 가지고 있다가 대부분이 많은 차트들이 이렇게 일 파 주고 쭉 다시 뺐다가 이 파 주고 상승보다는 많이 이렇게 쭉 흘러내리다가 마지막에 삼 파를 주는 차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큰 기대를 안 하고 들어갔는데 여기서 구천팔백사십 원에서 매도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 전고점을 또 뚫어주기도 했고 혹시나 흘러내릴까봐 조금 더 기다렸으면은 요 큰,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이때 아마 핸드폰으로 보면서 거래를 해가지고 어, 오후장에 그래도 어, 오후장은 아니지만 제가 이때 바깥에서 나와 있을 시간이라서 그냥 수익 주길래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개이득이죠. 그리고 아침에 단타 쳤던 거는 네, 에스씨디. 에스씨디를 보시면은 어, 평균 단가가 천육백이십일 원이고요. 매도가가 천육백칠십팔 원입니다. 천육백이십, 뭐 정도면 한 요 정도죠? 천육백이십 원, 이십 원이라고 치면은 네, 요 라인이네요. 요 라인. 그래서 이 음, 뭐 양봉에 따라서 잡는 게 아니고 양봉에서 한번 요 중간가까지 저는 항상 기다리거든요. 빠질 때. 아니면 이 위에서 잡으면은 혹시나 그 다음에 내려올 때 너무 빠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손절하기도 너무 아깝고, 그래서 차라리 저는 이 장대 양봉에 항상 중심에다가 매수가를 걸어놔요. 중심에 걸어놓고 그 다음에 요걸 또 삼 등분해서 요 중심에 하나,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 장대 양봉의 시가에 이렇게 항상 삼 등분 해놓고 거래를 하는데, 혹시나 요 가격이 안 내려오고 그냥 올라가는 게 있으면 그거는 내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은 이거 막 존나게 따라갔다가 막 이 위에서 샀어. 근데 그 다음부터 막 흘러내리는 종목들 보면은 진짜 금방 이, 삼 퍼센트 수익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 잡거나 뭐 이 중간에 만약에 세 개가 체결이 다 돼가지고 그럼 평균 단가가 여기가 될 거 아니에요. 그냥 올라갔다가 솔직히 빠져도 막 일, 이 퍼센트 아, 안 팔았는데 나중에 쭉 빠지더라. 그러면은 그냥 본전 손절하든지 아니면 이거 시가 이탈하면은 이 봉의 시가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양봉에서 막 달려들려고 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또 이 기다림의 미학이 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기다림의 미학. 천천히 기다리면서 걸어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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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근데 이게 깨지고 나서 다시 상승했을 때는 또 달라요. 한번 내려올 때 쭉 빠졌을 때 사야지, 내려온 다음에 반등 주고 나서 다시 내려올 때 잡으면은 그거는, 어, 저는 내려올 확률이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는 잡으시면 안 되고, 아, 여기서 해가지고 어쨌건 잡아서, 어, 육백팔십 원에, 어, 어디죠? 네, 여기서 매도를 하고, 아, 약 한 삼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뭐 저도 솔직히 위에서 팔고 싶은데 뭐 이런 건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적당히 분할 매도하면서 네, 가져갔고요. 그 다음에 이십 일 금요일에는 이때도 그냥 핸드폰으로 하느라고 많이 수익을 못 챙겼는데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이거는 근데 종가 매매 들어간 거예요. 제가 십구 일에 보면 아시겠지만 십구 일에 제가 종가에 이렇게 담았거든요. 어, 제가 에스맥을 왜, 어, 종가 매매로 들어갔냐면은 제가 저번에 볼린저 밴드 설명해 드린 거 보면은 중심선을 위로 뚫었을 때 지금 가격 이평을 일단 다 빼볼게요. 가격 이평을 다 빼고, 아, 요거 검은 거는, 아, 다 빼자. 다 빼면은 지금 이 점선이 지금 중심선이거든요. 볼린저 밴드에. 이걸 뚫었을 때 종가 매매 들어가면은 오를 확률이 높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그것만 딱 보고, 그리고 추세를 봤을 때, 어, 얘가 상각수령 중인데 거의 끝나가고, 어, 상승하는 쪽으로, 어, 내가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들어간 겁니다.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여준 거죠. 되게 간단하게 매매를 했죠. 현재가를 보면은 이 위에 있죠. 천구백오십 원 위에 이, 여기 한 칠십만 주? 이 정도 물량이 쌓여있길래 저는 일 차 매도를 천구백 원에서 했고요. 천구백 원에서 하고, 그리고 나서 저는 천구백오십 원도 뚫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지금 절반을 계속 홀딩 상태로 갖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계속 그냥 여기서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어, 결국에 제 목표가에는 도달하지 못했고, 일봉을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추세선 한번 그어볼까요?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얘도 지금 삼각수렴 마지막 단계잖아요. 어, 그래서 조만간 시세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큰 그림이죠. 큰 그림. 지금 고점을 계속 높여주고 하고 있고, 저점도 이렇게 높여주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어, 조만간 시세 분출을 할 텐데 지금 당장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일 파 터지고 나서 이 기간 있잖아요. 그 다음이 터질 때까지. 이게 지금 그 기간이랑 여기가 터지고 나서 지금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기간이랑 거의 저는 대칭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아직은 조금 더 기간이 남았죠. 지금 한 삼분의 이 지점에 온 것 같고, 조금 더 기다리면은 아마 확실히 방향을 잡고 위로 한번 더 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했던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도 금요일 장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 보여주면서 이 고점을 뚫어주는 모습. 어, 이것도 이제 삼각수렴을 거의 끝마친 상태라서 이렇게 추세를 거보면 나쁘지 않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최근에 있는, 최근에 있는 전고점도 뚫어줬고, 어, 방향도 위쪽으로 잘 잡은 것 같아서 저는, 어, 요거는, 어, 짧은 스윙으로 한번 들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좀 스윙을 좀 못 기다리고 짧게 짧게 먹고 빠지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또 하루하루 스윙 나는 기분이 좋잖아요. 어, 그런데 얘는 그래도 한 만 육천 원 정도, 만 오천 원 후반대까지는 들고 갈 생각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내일 월요일 장인데, 아, 또 월요일 아침에 치과가 예약돼 있어가지고 아침장 대응을 제가 바로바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도, 아, 잘 매매하고 수익 인증할 수 있는, 아니면 뭐 손해 보면은 왜 손해 봤는지, 어, 또 매매일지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라!